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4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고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아멘. 오늘 다시 한번 오늘 새벽 기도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계속 이 새벽 기도 시간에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나눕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 장이 이제 5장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이제 디모데로부터 들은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답장을 이제 그 소식을 듣고 이제 보낸 것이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죠. 그래서 바울의 제일 첫 번째 편지이기도 하고 신약성경 기록 순서상 제일 먼저 기록된 것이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인데, 그 교회 사람들이 궁금했던 것에 대해서 이제 또 이 편지 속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재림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때는 언제인지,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뭐 이런 부분에서 이 교인 성도들이 이제 궁금했는데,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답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제 1절에서 3절까지는 이제 불신자들, 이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다시 주님의 그 재림하심은 갑작스러운 일이고 그것은 그들에게 멸망의 길이라면, 오늘 4절서부터 이렇게 쭉 나오는 것은 너희는 이렇게 돼 있어요. 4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여기 너희는이라는 것은 이 어둠에 거하는 이들과는 반대로 빛에 속한 주님을 사모하면서 기다리는 그런 성도들을 의미하지요. 그들에게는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한다는 거죠. 주님을 알지 못하고 또한 그때를 무관심하고 아예 무시하고 사는 그 불신자들에게는 갑작스럽게 주님의 재림이 임하겠지만 빛의 자녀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깨어서 있기 때문에 또한 주님께서 이미 그때가 가까워질수록 또 그 날이 오는 징조들에 대해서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알면서 또 기쁨 가운데 소망 가운데 기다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날이 오는데 그날을 맞이하는 모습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권면하고 있고 또 그들에게 용기를 다시 북돋고 있죠. 그러면서 5절에 거기 보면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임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빛의 아들이고 낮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빛의 아들이다라는 것은 뭐예요? 빛이신 하나님을 닮은 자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시대가 다가올 때에, 그 때가 올 때에 기억하고 또 이 징조를 보여주기 때문에 거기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이죠. 염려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잘 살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 말씀대로, 주님의 인도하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충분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밤이나 여기 낮의 아들이라 그랬어요. 낮의 아들. 그것은 또 이제 이 상징적인 의미죠. 어둠의 아들과는 반대되고 자는 자가 아니라는 거죠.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 그래서 민감해서, 영적으로 민감해서 그때의 징조들을 분별하고 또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지를 바로 알아서 세월을 그냥 허송세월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를 잘 준비하고 있는 그런 영적으로 깨어서 믿음의 무장을 하고 그 시대를 분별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주님이 오심이 두려움이 아니에요. 주님이 갑자기 도둑같이 와서 무방비 상태로 그때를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를 감격 가운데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6절에 그랬어요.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다른 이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자기 구원에 무관심해요. 계속 징조를 보여줘도 그것을 무시합니다. 알려줘도 깨워도 깨어날 생각을 안 해요.
무시하는 거죠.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살지 말고 나는 평안하다, 나는 안전하다, 나는 부족함이 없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이것만 해도 충분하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에요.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사람이죠. 심판의 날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영적으로 무감각한 그런 사람처럼 되지 말고 늘 민감하게 깨어 있어서 그날을 준비하라는 거죠. 그래서 오직 깨어 정신을 차려라. 여기서 깨어 정신 차리라는 것은 그 당시 이 단어를 사용했을 때 이 의미는 뭐냐면 술 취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술 취해가지고 해롱해롱 거리면서 정신줄을 놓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 시대를 분별하고 주님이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언제 오실지 그 날은 하나님이 정해진 그 날이 분명히 있는데 그때를 그냥 영적으로 무감각해서 잠자는 자처럼 그렇게 맞이하지 말고 정신 차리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말씀을 주는 겁니다. 그럼 7절에 보시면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그러니까 영적으로 무감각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자기 삶에 취해서 사는 거죠. 야, 나는 만족하다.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 그렇게 취해서 사는 거예요. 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게 또 좋아 보이니까 나도 저 사람들처럼 저렇게 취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그걸 쫓아가는 거예요. 좋아 보이거든. 지금 자기가 물질적으로 부족하니까 아, 나도 저 사람들처럼 돈이 저렇게 많았으면, 내가 목적하는 바가 저렇게 저 사람들처럼 이루어졌으면, 나도 저 사람처럼 됐으면, 세상적인 것을 취해서 그것을 사모하고 그것을 자기도 취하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그렇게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7절은 영적으로 무딘 사람들, 무감각한 사람들, 세상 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그냥 실제적으로 그들의 삶을 표현하고 있어요.
자는 사람들, 취한 사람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디에 소속돼 있고 나는 지금 어디에 발을 디디고 있느냐를 지금 바울은 분명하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다른 그 사람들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낮에 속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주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이 세상적인 것에 취해서 그것만 쫓아가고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고 그것을 얻으려고 새벽부터 밤까지 아둥바둥 살고 그렇게 정신 빼앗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불쌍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진짜 우리들이 붙잡아야 될 게 뭔지 분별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먹잇감이 돼요. 나도 모르게 거기 휩쓸려요. 한 잔 한 잔 마시다 보면 완전히 그냥 인사불성돼서 헤매는 것처럼 세상의 술에 취하다 보면 내 인생이 망가지는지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뭘 해야 되느냐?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호심경이라는 건 뭐예요? 흉배잖아요. 그러니까 로마 군대들이 이제 자기 군복 위에다가 보호하는 이렇게 흉배를 이렇게 딱 이렇게 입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방탄조끼 같은 거겠죠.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0절에, 14절에도 이 흉배를 우리가 이제 입어야 된다. 믿음의 사람들이 뭘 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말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적군의 치명적인 우리 이 심장을, 이 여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켜야 되는데 치명적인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정신 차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를 기다리면서 있어도 사단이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잘 기다릴 수 있도록, 맞이할 수 있도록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 뭐 교회만 그냥 빠지지 않고 이렇게 다니고 뭐 이러면 설렁설렁 신앙생활해도 문제가 없겠는데 사단이 그걸 놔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죠. 자꾸만 밤으로 초대하고요. 취하도록 만들고 이러니까 어떻게 해요? 정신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흔들리지 않고 주신 말씀을 믿고 그 주님 안에 사랑 안에 더 거하고 그것을 늘 우리 마음속에 되새기고 정신 차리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또한 여기 보면 구원의 소망의 투구라 이렇게 써요. 머리 보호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적군이 공격할 때 가장 약점이 어디, 치명상 입는 데가 어디? 이 심장 쪽이고, 그 다음에 어디? 이 머리죠. 그러니까 군인들이 뭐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군인들이 이 헬멧을 쓰지 않고 나간다는 것은 자기 생명 그냥 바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군인뿐만 아니라 어떤 이제 작업을 하는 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오토바이를 탈 때도 어떻게 해요? 머리 보호대는 꼭 하잖아요. 헬멧들은 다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를 보호하는 최소한의 이 장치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오늘 살 때에 우리 생각 속에 뭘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시 오실 그 주님에 대한 그 소망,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 나라, 그 소망을 놓치는 순간 어떻게 해요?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 우리는 그냥 세상 풍조에 휩쓸리는 거예요. 주님은 다시 오신다. 그래서 지금 바울은 지금 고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 시대를 바라보면 휩쓸리고 마음이 흔들릴 수 있지만 다시 오실 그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주시는 그 천국, 또 예비해 놓으신 그 상급, 그것들을 기억하면서 소망을 가지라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환난을 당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현재 고난은, 그래서 로마서 8장 18절에도 내가 생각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분명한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끝을 맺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빛에 속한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낮에 속한 자녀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잠을 잘 수 없습니다. 우리는 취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정신 차리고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오늘도 그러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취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늘 정신 차리고 이 신앙의 길을 완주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